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어제 주일날 오랜만에 우리가 운영위원회를 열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한 것 같습니다. 4, 5, 6월 달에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님이 그 뜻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2024년 4월 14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 중 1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오늘 마음을 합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 영혼 육이 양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미국 서부의 캘리포니아에는 평균 112m 이상의 지구에서 가장 높이 자라는 레드우드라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큰 나무가 어떻게 뿌리로부터 수분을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비밀은 안개입니다. 그 지역에는 태평양에서 몰려오는 엄청난 양의 안개가 가득하고 이 안개를 통해 나무 꼭대기에 잎들이 수분을 공급받습니다. 이 나무는 뿌리가 땅속 2에서 3m까지 밖에 자라지 않지만 주변 나무들의 뿌리들과 강하게 엉켜 있어서 강한 바람과 홍수를 견디고 쓰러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연결된 뿌리를 통해 영양분도 공유한다고 하니 레드우드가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있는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이 연합의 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벽과 문들을 다시 쌓는 일에 마음을 모아 연합하여 일했습니다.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같이 지도자들도 솔선수범하여 앞장서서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자신들이 맡은 부분에서 끝까지 수고하고 마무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이 각자 자기의 맡은 부분에서 힘써 일했습니다. 성벽을 쌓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공동체가 연합하는 이 일이 여기에 한 사람도 빠지면 안 되는 것이죠. 모두가 같이 했다는 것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쌓는 것은요, 자기 앞에 있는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같이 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앞에 있는 부분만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그런 반면에 기브온 사람 므라다와 베레롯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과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은 미스바 사람들과 함께 지역을 뛰어넘어 동역하기로 하였습니다. 후르의 아들 르바야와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은 예루살렘의 절반을 다스리는 권력자였기 때문에 종들에게 일을 시킬 수 있었지만 자신들이 직접 현장에 나와서 일을 했습니다.
험한 일에 경험이 없을 수는 없지만 직접 사역의 현장에서 겸손히 봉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쌓을 때 일부 특정한 사람들만 일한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과 권력자들을 포함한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함께 자기 앞에 있는 성벽을 쌓아서 놀라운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50일 만에 그래서 세우게 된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기쁜 마음으로 함께 땀 흘리며 여러분 연합해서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주의 일은 연합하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섬기는 교회 구세군 운천교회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동산으로 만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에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의 일에 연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기쁨으로 동참하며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전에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봉사를 협력하게 도와주시고 또 전도와 선교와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일에 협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치료하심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치료자이십니다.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심령에 미혹되게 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분한과 불만과 불평이 나오게 하는 저주받은 영들은, 이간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불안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생각과 악한 마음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정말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가정에 넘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가정의 평안과 기쁨과 은혜와 축복을 방해하는 영들은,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관계를 무너뜨리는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영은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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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